창덕궁 낙선재 후원. 가을 햇살 속 사람들이 모르는 작은 정원 한켠에 하얀 구절초가 피었습니다. 바람이 스치면 꽃잎이 흔들리고 햇살이 닿으면 은빛으로 반짝이지요. 이곳은 바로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녀 덕혜옹주가 말년을 보냈던 자리입니다. 그녀의 긴 그리움이 스며든 후원. 그곳에서 구절초는 조용히 피어나 마치 넋을 어루만지듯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구절초. 한국의 가을을 대표하는 우리나라 고유의 들꽃. 학명은 Chrysanthemum zawadskii latilobum. 아홉 마디마다 핀다 해서 구절초라 부르고 음력 9월 9일 중양절 무렵에 가장 아름답게 핍니다. 예로부터 구절초는 효심과 사랑, 그리고 치유의 상징으로 전해졌습니다. 그 꽃말은 가을의 향기, 소박한 사랑, 그리고 진심. 낙선재의 구절초는 오늘도 그 고요한 진심을 담아 바람 속에 하늘거리고 있습니다. 가야의 꽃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